안녕하세요. 문화홍보국장 유환민 신부입니다. 오늘은 중림동 약현성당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중림동 성당은 서울 중구 청파로에 위치해 있으며 충정로역에서 도보로 5분, 서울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성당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성당 입구에 들어서서 언덕을 오르다 보면 좌측에 가톨릭 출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가톨릭 성음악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 계속 오르다 보면 서울대교구에서 운영하는 가명유치원과 가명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성가정상을 지나 언덕을 오릅니다. 울창한 나무가 어우러져 산책길을 걷는 듯한 느낌입니다. 계속 오르다 보면 사적 제252호로 지정된 약현성당이 보입니다. 약현성당은 현존하는 최초의 서양식 교회 건축물로 1892년에 프랑스인 신부 코스트가 설계 감독하였습니다. 약현은 성당이 위치한 만리동 입구에서 서울역으로 넘어오는 고개 이름으로 옛날 이곳에 약초밭이 있던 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드라마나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한 이곳은 혼배하고 싶은 성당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성당 우측문은 병인박해 포교령 반포 150주년 기념 자비의 특별 희년 성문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성당 우측 뒤쪽으로는 1991년 약현성당 설정 100주년 기념으로 만든 서소문 순교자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15위 성인의 유해와 서소문 밖 순교자 44위 성인, 그리고 27위 복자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성인들의 유해를 마주하면 옛 선조들의 고귀한 숨결과 신앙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념관 바로 왼쪽에는 서소문 순교성지 전시관이 있습니다. 신앙의 선조들께서 남겨주신 귀중한 유물과 유품을 비롯해 한국 가톨릭 교회사와 관련된 수많은 자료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박해시대와 서소문 순교성지에 관한 전시입니다. 서소문 순교성지는 1801년 신유박해를 시작으로 1839년 기해박해, 1866년 병인박해를 거치며 처형된 수많은 순교자 중 문헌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수만도 100명이 넘습니다. 이 가운데 정하상 바오로 성인을 비롯하여 44위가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에 의해 시성되어 단일 순교자로는 가장 많은 성인을 배출한 순교지입니다. 본 전시관은 서소문 순교성지에서 순교하신 순교자들의 순교 경위와 삶을 일목요연하게 정리, 전시해 놓았으며 한국교회의 축일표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진 을축년 첨례표를 비롯하여 주교요지, 기해일기 등의 문헌과 박해 당시 사용하던 미사종 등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약현본당 역사에 관한 전시입니다. 박해 시기 전시물을 거쳐 피어라 순교자들의 꽃들아 라는 제목으로 이어지는 전시관은 중림동 약현본당의 지난 120여 년의 역사와 역대 사목자 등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20년 단위 본당 연표와 더불어 당시 자료사진과 사료, 당시 신자들의 신앙생활을 엿볼 수 있는 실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1998년 2월 노숙자의 방화로 인한 약현성당의 화재 당시의 사진과 화마에 손상된 성모상, 제대, 종탑, 부속품 등 뼈아픈 역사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방한 1주년을 기념해서 서소문 순교성지 전시관에는 프란치스코 교황 방한 기념전이 설치되었습니다. 약현성당 외부에는 아름답게 조성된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순교자의 삶을 묵상하며 십자가의 길을 바쳐보는 것은 어떨까요?